안녕하세요. 가온카라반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온카라반에 딱 한 대씩 남아있는 카라반들을 소개해드리고 최종 프로모션 금액까지 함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가온카라반에는 독일 하이머 그룹의 2022년식 필링 425 모델과 필링 470 모델이 한 대씩 남아 있습니다. 필링 시리즈는 팝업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고 국내에 2.3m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보관이 가능한 장점이 있는 카라반입니다. 필링 425 카라반은 저희가 판매 금액이 2,700만 원이고요. 필링 470 카라반은 2,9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카라반으로는 LMC사의 스타일 400F 카라반이 있고요. 이 카라반은 실내 길이가 4m 조금 안 되는 2, 3인용 카라반입니다. 스타일 400F 카라반의 금액은 저희가 최대폭으로 할인을 해서 1,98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뮤지카 542 팝업 카라반이 있고요. 이 카라반은 LMC사의 상위 등급 카라반이기 때문에 바닥 난방까지 전부 알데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는 고급 카라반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이제 지붕에 팝업 텐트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최대 6명까지 잘 수 있는 카라반입니다. 이 뮤지카 542 팝업의 금액은 5,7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2023년식 카라반 중에 딱 한 대씩 남은 카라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LMC 카라반을 소개해 드리면 탄데로 5102 모델이 한 대 남아 있고요. 탄데로 카라반의 금액은 3,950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2층 침대가 설치되어 있는 LMC 비보 530K 카라반이 한 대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비보 카라반도 상위 등급 카라반이기 때문에 바닥 난방까지 풀 알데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비보 530K의 가격은 4,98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일 LMC사의 가장 하이엔드급 모델인 익스퀴지트 VIP 695 모델이 한 대 남아 있고요. 사이즈는 700급 투축의 광폭 사이즈의 카라반입니다. 익스퀴지트 VIP 695 모델의 금액은 7,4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3년식 카라반 중에 영국 베일리 카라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베일리 카라반 중에 저희 가온 카라반에서 가장 많이 구매해 주시고 찾아주시는 피닉스 440 모델이 이제 딱 한 대 남아 있습니다. 그 피닉스 440 모델의 금액은 3,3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유니콘 시리즈 중에 투축 모델인 카타제나 모델도 한 대 남아 있습니다. 카타제나 모델의 금액은 4,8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베일리사의 가장 하이엔드급 모델인 알리칸토 그랑데 포르토 모델이 한 대 남아 있고요. 포르토 모델은 이제 투축의 광폭 600급 카라반으로 보시면 되겠고, 베일리에 있는 다양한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최고 등급 카라반입니다. 이 포르토 카라반의 금액은 부가세 포함 5,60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가온카라반에 딱 한 대씩 남은 카라반들을 소개해 드렸고요. 평소에 이 카라반들을 눈여겨 보셨던 분들은 빨리 서둘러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청주 본사에 연락 주시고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제가 실물을 보면서 더욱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한 대씩 남은 재고 프로모션에 많은 관심과 연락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